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12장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0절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2장 20절로 36절입니다. 신약성경 168쪽입니다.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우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임을 보이심이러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 앞에 섰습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 뜻을 분변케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 뜻대로 행하며 살 수 있는 거룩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유월절을 맞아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고요. 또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헬라인들도 하나님을 믿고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기를 청합니다. 빌립에게 와서 청하죠. 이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한 알의 밀알 비유를 하시죠. 그래서 어떻게 죽으실 것인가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내가 원하오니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이렇게 기도를 하시죠. 그리고 인자가 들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니까 많은 무리들로 표현되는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요. 메시아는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라는 교리에 매여서 메시아가, 우리가 아는 메시아는 우리와 함께 계실 건데 왜 들리느냐? 들리는 그 인자는 누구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주님께서 머리로 아는 것이 아는 게 아니라 믿어야 한다. 믿으라. 그러면 너희는 빛의 아들이 될 것이다. 어둠에 헤매는 자는 길을 잃을 것이다. 너희가 빛이 있을 동안 빛을 믿어라. 그리고 빛의 아들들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가장 먼저 창조하신 게 뭐죠? 빛이 있으라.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빛으로 대변돼요. 하나님 자녀가 되라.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길을 잃지 않는 인생을 살 수 있는 방법은 믿음밖에 없다. 잘 아는 게 아니라 믿으면 알게 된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믿으면 하나님이 지혜도 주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전에 어르신들 보면 한글 안 배웠는데 교회 다니다가 찬송하다 말씀 보다가 한글 터득한 분들도 있고요. 교회 일을 자꾸 세상의 지혜로 하려니까 교회가 자꾸 세속화되고 또 세상과 다를 바 없는 변질된 공동체로 변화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을 찾는 헬라인의 이야기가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헬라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들이 누구를 찾아왔다? 빌립을 찾아왔습니다. 빌립이 안드레를 또 찾아서 안드레에게 얘기를 하고 빌립과 안드레가 함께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빌립과 안드레는 항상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가교의 역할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빌립은 자기의 친구 나다나엘을 예수께 소개하죠. 나다나엘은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인 바돌로매라고 보통 봅니다.
또 안드레는요, 광야에서 5,000명이 먹을 것이 없을 때 소년의 떡과 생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5,000명을 먹이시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게 하는 그런 가교의 역할을 했고요. 또 안드레는 자기의 형제 베드로를 주님께로 인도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참 좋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들도 좋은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를 주께로 인도하는 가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이 있으면 예수님 만나도록 전도하고, 새 가족이 있으면 그들이 예수님 잘 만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신앙이 퇴보하는 성도들이 있으면 다시금 붙들어 예수님께 붙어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23절 말씀을 보면 <coughs> 예수의 제자 중 23절 말씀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빌립과 안드레가 주님께 요청한 게 뭐예요? 헬라 사람들이 왔는데 주님 뵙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대답이 뭐여야 되죠? 그래, 오라고 그래. 아니면 아니 됐어, 안 만날래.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도대체 무슨 소리죠? 메시아의 사역이 다 이루어지는 그 시점에 왔다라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은 때를 아주 굉장히 중요하게 언급합니다. 지금까지 주님은 이 때를 기다려 오셨는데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류를 구원하는 때입니다. 그때의 징조가 무엇이냐? 이방인이 그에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헬라인이 자기를 만나고자 한다라는 말씀을 들으시고는 때가 왔구나를 알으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요, 유대 밖으로 나가신 적이 없어요. 이스라엘 밖으로 나가신 적이 없습니다. 이방인과 접촉할 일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방인이 먼저 주님을 찾아왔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하신 그때가 왔구나를 아시는 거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역사를 늘 주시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예민한 영성인 거예요. 그냥 사람이 찾아와서 나를 만나려고 한다, 아무 생각 없이 오라고 그래. 아니면 야, 나 피곤하니까 다음에 만나자, 이렇게 말씀한 게 아니라 아, 이때가 왔구나. 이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때가 어느 때다? 내가 죽을 때다. 영광을 얻는 때가 죽는 때래요. 맞습니다. 주님께서 죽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깨끗게 하시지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때는 언제라고요? 예수가 죽을 때. 또 이 시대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때가 언제예요? 우리가 죽을 때. 죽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셔야 돼요. 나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나의 자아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방인 주님께 오는 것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셔야 할 때임을 나타내는 표지로 주님은 받아들이신 거예요. 깨달으신 거예요. 예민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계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예민한 영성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만 주께서 하시려는 일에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걸림돌이 아닌 헌신하고 희생하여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깨어 있어 주님께서 주시는 사인, 표지를 보고 아, 이때 내가 헌신해야겠구나 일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24절로 25절 말씀 보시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좀 말씀이 거칠지 않습니까? 안 거치세요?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왜 이렇게 표현하셨을까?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안 된다. 자기의 생명 사랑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이해가 되는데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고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자기 생명을 미워하래요. 눈 뜨면 스스로한테 때리는 거예요. 오늘도 너 눈 떴니? 무슨 말인지 대충 연결이 돼서 웃는 거예요. 그죠? 예, 70 넘어서 눈 뜨면 옆에 사람이 때린다며요. 오늘도 눈 떴냐? 예. 그렇게 미워하라는 게 아니에요. 생명에 대한 집착을 버리라는 거예요. 무슨 생명? 나 하나의 육신적인 생명이요. 무엇을 집착하라는 거예요? 영적인 생명. 주께서 보존하시고 주께서 변화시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사는 그 영적인 생명을 귀히 여기라는 얘기지, 아이고 오늘도 살았네 한숨 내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따라 나를 나의 생명을 아낌없이 미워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주님이 뜻하시고 강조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바르게 이해하시길 바래요. 자기 생명으로 대표되는 게 뭐예요? 여러분, 생명같이 귀히 여기시는 게 뭐예요? 보통 사람들 자존심을 그렇게 생명같이 여기더라고요. 누가 나한테 자존심 상하는 얘기를 하면요, 집에 잠자리에서도 갑자기 생각나요. 이 자식을 아까 그때 멱살이라도 잡아줄 걸, 뭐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저만 그래요? 누가 나를 비난했대요? 밤잠이 안 자져요. 그놈을 만나가지고 내가 담판을 지어야지, 막 이런 생각 들잖아요. 여러분이 생명같이 여기는 게 뭐예요? 바로 그런 것들 아닙니까? 나의 삶, 나의 삶의 방식, 나의 생각, 나의 존재, 이 자체를 생명같이 여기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거 미워하래요. 네 삶의 방식 미워하래요. 내 생각 미워하래요. 그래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원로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평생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을 많이 봐왔대요. 자기 집 기둥뿌리 뽑아 바친 교인을 봤대요. 그죠? 집 팔아서 헌금한 교인들이 있어요. 그리고 땅 팔아 바친 사람도 봤는데 자기 성질머리를 뽑아 바친 사람은 한 사람도 못 봤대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나의 성질머리 뽑아 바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나를 버리기가 그렇게 힘들다는 거예요. 예수 앞에 가장 비싼 향유를 깨뜨려 드린 여인의 이야기가요, 값비싼 걸 드렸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깨뜨리기 어려운 걸 깨뜨렸다는 얘기예요. 가장 비싼 것을 깨뜨렸다는 거예요. 향유는 깨뜨려 붓는 게 아니에요. 마개를 틀어 뽑아서 붓는 거지, 깨뜨렸다는 게 뭐예요? 몸에 이 아까운 것. 바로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반응 보였잖아요. 깨뜨리니까. 그리고 더불어 얘기한 게, 덧붙여 얘기한 게 뭐예요? 그걸 팔아 가난한 사람한테 나눠주지 그걸 왜 깨뜨리냐고 그랬잖아요. 옆에서 사람들이 그래요. 내 삶의 방식 버리고 주께로 온전히 헌신하면요, 네 거 지키지 왜 그래? 더 좋은 일에 쓸 수도 있는데 왜 거기다가 다 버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여러분은 그런 헌신 하실 수 있겠습니까? <coughs> 이런 설교를 하고 있는 저도요, 나를 깨뜨리기가 정말 어려워요. 내 삶의 스타일, 내 삶의 방식, 내 가치관, 이거 깨뜨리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 괜찮아 라고 얘기는 하지만 누가 내 욕을 하거나 내 의견에 반대하거나 그러면 잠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요.
이게 오늘 나의 현주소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세요? 이게 정말 깨뜨리기 힘든 거예요. 그걸 깨뜨리면 은혜로 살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래요. 주님을 사랑하면 돼요. 주님 사랑하면 아낌없이 깨뜨릴 수 있어요. 근데 주님 사랑하지 않으니까 못 깨뜨리고 있는 거예요. 내 자존심, 내 성질, 내 고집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 구원만 받으면 되는 믿음의 체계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견지해서 변화하는 것이 기독교의 핵심 표지예요. 그런데 여전히 믿을 때나 믿지 않을 때나 변함이 없대요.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야, 달라졌다 너? 너 예전에 안 그랬잖아. 이런 얘기를 친구들한테 들으셔야 돼요. 아, 집사님 많이 변하셨어요. 예전과는 몰라보게 정말 많이 변하셨어요. 존경합니다. 이런 말 자주는 못 들어도 가끔은 들으셔야 돼요. 왜요? 우리는 부르심 받은 자예요. 뭘로 부르심 받을 자예요? 천국 사람 되라고 부르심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 곧 있으면 이민 가요. 어디로요? 천국으로 이민 갈 거예요. 예. 이민 가려면 뭐 준비해야 돼요? 돈? 돈만 싸들고 가면 돼요? 말이 통해야 먹고 살 거 아니요. 언어 배워야 돼요. 천국의 언어가 뭐예요? 천국의 언어가 뭐예요? 사랑합니다. 아니에요? 평강하세요. 그래서 우리 성도의 교제 때 나누는 인사가 뭐예요? 샬롬, 평화예요, 평화. 예. 여러분 누군가가 평화의 언어를 사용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긁어대는 언어를 사용하고 계십니까? 천국 사람답게 되셔야 돼요. 언어만 갖고 되나요? 아니요. 문화, 관습 맞춰가야 돼요. 배워야 돼요. 알아야 돼요. 예. 용산 미군기지에 친구가 있어가지고 들어갔는데요. 친구가 신신당부를 해요. 신호등이 없는 사거리에서도 무조건 직진하면 안 된대요. 섰다 가래요. 직진하면 와서 딱지 뗀대요. 거기는 미국 땅이거든요. 예. 얼마 전에 작년인가요? 판사 변호사 부부가, 아내는 판사, 남편은 변호사, 휴가차 1살짜리 6살짜리 아기를 데리고 괌에 휴가를 갔다가 애들을 차 안에다 두고 누가 데려갈까 봐 문도 꼭 잠그고 그 더운데 30도가 오르내리는 그 더위 속에 키도 뽑고, 그리고는 쇼핑을 들어간 거예요.
45분 만에 나왔는데 그걸 보고는 누군가 신고를 한 거예요. 애들이 차 안에 있다. 애들은 자고 있었는데 땀을 뻘뻘 흘리고 있었고요. 이미 경찰이 도착해서 문을 따고 소방대원들이 문을 따고 애들을 꺼내는 순간 엄마 아빠가 뛰어온 거예요. 그리고 한 말이 3분 갔다 왔대요. 근데 신고하고 출동하는데 걸린 시간이 45분이었어요. 거짓말한 거죠. 예, 괌에서는요, 8살 이하의 어린이를 차에 혼자 방치하면 체포돼요. 예, 미국령이에요. 예, 그런 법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법을 모른 거예요. 우리나라 같으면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도 어휴, 제가 아빠예요. 제가 엄마예요. 미안합니다. 금방 나오려고 그랬는데 좀 늦어졌네요. 그러면 경찰이 아, 조심하세요. 그러고 가요. 우리나라는 그래요. 근데 미국에서는 안 그래요. 수갑 채우고 가요. 예. 예, 동행해서 가가지고 그 왜 뒤에 이렇게 줄 쳐진 데서 뭐 들고 사진 찍는 거 있잖아요. 영화에서 가끔 보시죠? 그 사진까지 찍었잖아요. 기념으로. 왜 그래요? 가는 곳의 문화와 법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천국 사람 되려고 준비하고 있다면 여기서부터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알고 이제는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살면 친절한 사람 돼요. 그렇죠? 예? 미국식으로 살면요, 친절한 사람 돼요. 우리나라 엘리베이터 타보셨어요? 다들 천정 쳐다봐. 그래도 요즘 감사한 게요, 엘리베이터 안에 조그만 화면이 있어서 선전이 막 지나가요. 그 볼 걸 있게 만들어주신 엘리베이터 회사에 감사를 해요. 안 그러면 땅바닥 쳐다보든지 아니면 천정 쳐다보면서 수 세요. 하나, 둘, 셋. 근데 미국에서는요, 미국이 잘 좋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는요, 엘리베이터가 열리고 모르는 사람이 딱 만나면 어떻게 해요? Hi. 네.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해봐요. 사람들이 낯설어 할 거예요. 그러면서도 야, 친절한 사람이네, 이렇게 느껴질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려는지 아시겠어요? 이 땅 사는 동안에 천국 사람 스타일로 한번 사람들을 대해보세요. 야, 다르다. 야, 친절하다. 야, 좋은 사람이다. 그렇게 느낄 거예요. 근데 아직도 우리는 변화되지 않아서요, 그대로요. 변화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깨뜨려야 합니다. 죽어야 돼요. 죽으면 <coughs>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27절 말씀 보세요. 주님이 마음이 괴로워 말씀하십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기도하십니다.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근데 여기서 기도가 끝나지 않아요. 바로 이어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 왔나이다. 주님이 십자가를 생각하니까 마음에 괴로움이 있어요. 내가 굳이 이걸 꼭 져야 되나? 아니다. 내가 이때를 위해 왔다. 사명이요, 내 감정을 이기는 거예요. 감정으로는 고통이에요. 괴로움이에요. 피하고 싶어요. 그러나 사명은 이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사명이 감정을 이기는 삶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왜 굳이 기록했을까? 예수님 너무 나약하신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흠칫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마저도 주저하게 하는 괴로움이 바로 십자가인데 그 괴로운 십자가를 주님이 지셔서 우리로 자유케 하셨다. 이 은혜, 이 사랑, 이걸 깨달으라는 말씀이에요. 왜 주님이 주저하셨을까요? 괴로우니까. 그런데 그 괴로운 십자가를 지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거예요. 이 은혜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34절 이후에 보면 못 깨닫는 사람들이 나와요. 이에 무리들이 대답하되 하고 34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리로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유대인들이요. 무리들의 보편적인 생각과 빛의 아들이 되는 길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무리들은 교리에 사로잡힌 무리들이에요. 예수님께서 들려야 한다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요. 물론 성경에 기록된 예언 중에 메시아는 그의 백성과 함께 이 땅에 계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그냥 문자 그대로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 아니에요. 또 다른 성경에 보면 인자가 고난을 당하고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의 고난받는 종이요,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누린다 하는 말씀이요. 그런데 그 두 가지를 생각 못한 거예요. 자기들이 좋은 쪽으로만 받아들이고 생각한 거예요. 이게 위험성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해할 수 없어요. 다 알 수가 없어요. 읽으면 읽을수록, 알면 알수록 더 놀라워지는 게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어제 읽었어도 오늘 또 읽으면 또 새로운 은혜와 도전이 우리에게 있어요. 읽을수록 알아갈수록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발견하게 하는 게 이 말씀 아닙니까? 그러니까 말씀을 읽을수록 하나님의 신비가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주님 나를 인도하소서, 나로 주님 뜻에 서게 하옵소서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말씀을 읽으면 기도가 당연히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안 읽으니까 말씀과 다른 기도하고 하나님 뜻과 다른 일들을 행하면서도 자기가 무슨 일을 행하는지 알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냥 생각 없이 가져온 생각 그대로 보편 타당성만을 주장하니까 특별 계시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뜻도 예수님의 말씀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틀을 깨뜨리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 깨달아져 알게 될 것입니다. 다른 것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전통, 또 우리의 보편적 사고 아니요. 믿음으로. 35절 말씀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어둠 속에서는요 정말로 길을 잃어요. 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믿으래요. 알라가 아니라 믿으라. 그러면 빛의 아들이 될 거다. 빛의 자녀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찾은 헬라인은 하나의 사인이었습니다. 표지였습니다. 예민한 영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주님은 헬라인이 당신을 찾는 것을 보고 그때가 왔음을 아셨습니다. 우리도 예민한 영성의 사람이 되길 바라고 인자가 영광을 얻으실 때가 되었다라고 보신 그 주님. 그런데 그 영광을 얻을 때가 언제냐? 내가 죽을 때다. 내가 죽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 내 성격이 죽어야 됩니다. 내 자아가 죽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내 고집이 죽어야 돼요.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게 됩니다. 우리는 천국 사람입니다. 천국으로 이민 갈 거예요. 다 부르셨어요. 보증해 주셨어요. 비자까지 다 받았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의 말과 행실과 삶의 방식이 천국 사람 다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변화되어 가시길 바래요. 그렇게 연습하시길 바래요. 경건의 연습이요. 이게 바로 천국을 준비하는 자들의 삶의 방식이고요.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보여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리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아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알면 알수록 신비하게 열려지는 게 하나님의 세계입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알 수 있는 건 배워서 하는 게 아니라 믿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믿으시길 바래요. 받으시길 바래요. 믿음은 틀을 깨는 거예요. 내 생각의 틀을 깨뜨려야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역사하여서 내 믿음을 넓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받고 빛의 자녀가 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